이 시간 함께 기도 드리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에게 귀하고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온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릴 수 계심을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전쟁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난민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이 땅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으시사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교회 식구들 중에 아픈 식구들도 있습니다. 연약한 식구들도 있습니다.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는 당신의 아들, 딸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주관하시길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한 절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름다운 가을이지요. 아직도 한국에서는 폭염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고 계시는데요. 어, 잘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하와이를 다녀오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만남과 헤어짐이란 두 단어요. 지금까지는 슬프고 기쁘다라는 감정만을 생각해 왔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하와이 이취임 예배를 드리면서 이 모든 것이 만남과 헤어짐, 슬프고 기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만남도 새로운 시작이고 헤어짐도 새로운 시작. 이런 순간순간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더할 수도 덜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계획, 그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모든 것을 예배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윤성종 목사님과 새롭게 출발하는 하와이 아가페 교회 모든 식구들, 그리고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김영수 목사님께 하나님의 축복과 인도하심이 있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보치아라는 경기를 들어보셨나요? 네, 저도 이번에 패럴림픽에서 처음 접한 단어이며 경기였습니다. 보치아 경기는 참가자들이 공을 던져 목표점에 있는 하얀 볼에 가장 가까이 가게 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네 그룹으로 나누어지는데요. 비씨 원은 뇌성마비 환자로서 공을 던질 수 있거나 발로 찰 수 있는 그룹입니다. 비씨 투 그룹은 비씨 원 그룹보다 공을 더 잘 던질 수 있는 그룹입니다. 비씨 쓰리는 뇌성마비 환자이거나 중증 장애가 있는 그룹으로서 도구와 비장애인이 함께 경기를 이끌어갑니다. 마지막 비씨 포 그룹은 비씨 쓰리 그룹 같은 환자이지만 도구나 비장애인을 사용하지 못하는 그룹입니다.
저의 관심을 끄는 것은 비씨 뚜루 그룹입니다. 정말 신기했습니다. 비장애인 참가자는 절대로 뒤를 돌아볼 수 없다는 것이 특이한 점인데요. 선수가 입으로 목표를 향해 공을 던질 때 비장애인은 이 장애인의 말만 듣고 받침대를 옮겨야 하며 말을 해서도 안 됩니다. 뒤돌아봐서도 안 됩니다. 오로지 앞만 바라보고 목소리에 집중해야 하며 경기를 하는 선수의 말만 들어야 합니다. 도구를 움직일 때마다, 공을 던질 때마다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하지만 절대로 뒤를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 경기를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에도 이 규칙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오로지 앞을 향해 나아가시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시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과거의 삶에 얽매이면 앞을 바라볼 수도 없고 과거를 자꾸 되새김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우리의 여정에 집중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보치아 경기를 하는 비장애인 참가자가 뒤를 돌아보면 실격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신앙의 여정에서 자꾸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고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혹시 과거의 실수나 실패 때문에 후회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지나간 일 때문에 괴로워서 지금 현재 충실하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 오늘 이후로는 뒤돌아보시지 마십시오. 헛된 겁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어리석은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내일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돌아보지 말아야 할 것은 과거의 상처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돌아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의 허물을 도말시키시고 하나님마저도 기억 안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나는 아직도 내가 나의 허물과 상처를 기억하면서 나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허물 속에서, 그 상처 속에 빠져서 괴로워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신과를 찾는 환자들의 거의 대부분은 과거의 상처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잊지 못해서, 과거의 트라우마가 잊혀지지 않아서 현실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어릴 때 자라면서 성적 학대나 정신적 학대를 받았다든가, 형제간의 비교를 당해서 항상 무시함을 당하며 살았다든가, 혹은 버림을 받았다든가, 엄청난 사고나 충격을 받았다든가 하는 사람들이 성장에서도 끊임없이 그 상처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결국 사회생활도 안 되고 인간관계도 이룰 수 없습니다. 상처와 고통이 미움과 증오로 변하고요, 식구들이나 주변의 사람들에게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살인까지 저지르는 그런 결과도 낳지요. 그리고 또한 망상 등으로 정신병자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극단적인 케이스입니다. 똑같은 상처와 충격을 받았어도 과거를 잊고 현실을 직시하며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문제는요, 예수님을 영접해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과거의 상처를 잊지 못하고 과거의 아픔을 잊지 못한 채 뾰족한 성격, 가시난 모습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본인 자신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이 가시나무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누군가에게 피를 흘리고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있는데 그 본인은 자기를 못 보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어요. 예수님이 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이제 잊으세요. 아픈 상처는 잊고 새롭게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돌아보지 말아야 할 두 번째는 과거의 영광 또한 돌아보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칠 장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이 지혜가 아니니라. 아멘. 과거의 영광이란 내가 한때는 잘 나갔어, 내가 왕년에는 하시는 분들을 일컬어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그 자체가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 왕년, 한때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현재가 별 볼 일 없고 현재 내가 내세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인 거잖아요. 왜요? 내가 무시를 당해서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대우받기 위해서요? 인정받으시려고요? 아닙니다. 지금 당신 괜찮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현실에 감사하세요. 과거에 잘 나갔다면 지금 못 산다는 소리잖아요. 왕년에 잘 나갔다면 지금은 안 나간다는 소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영접하셨지요? 그러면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선택된 백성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 말씀이 들리세요? 저는 종종 한국의 대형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다 오신 분들을 대하게 되는데요. 이분들이 미국에 오면 교회 생활이 우습게 보이십니다. 여기는 시스템이 왜 이래요? 여기는 목장이 없나요? 여기는 집사님들이 왜 이러세요? 친교는 왜 이런가요? 찬양이 너무 옛날이네요. 이것저것 비교합니다. 저는 혼자 생각하기를, 그러면 미국에 왜 오셨어요? 한국에서 신앙생활 하시지. 그 뭐 엄청난 좋은 건물에서 신앙생활 하시지. 그리고 그런 교회를 왜 오셨대요? 혼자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요, 저희들도 화려했었고 미국 교회에서 있을 때는 건물이 크니까 성경 공부도 연령별로 다 할 수 있었고요. 구역 예배도 잘했고요. 찬양팀도 엄청 유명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대로 감사하고 행복하답니다. 도시 속의 시골교회의 모습으로 행복하게 선교하면서 복음 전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교회는요, 믿음이 있어요. 수고가 있고요. 사랑이 있어요. 더 아름다운 것은요, 상추쌈으로 돼지고기도 싸먹고 쌈장에 풋고추를 찍어 먹으면서 웃고 떠들며 기쁘게 살아가는 교회예요. 대형교회에서 그렇게 하시던가요? 대형교회에서 그렇게 가족처럼 행복하게 쌈장에 고추 찍어 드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옛날 교회가 좋으시다면 그 교회를 왜 떠나셨어요? 여러분, 과거의 영광 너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그리고 내일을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과거를 미화시켜 돌아보지 마세요. 지금이 최상의 시간이고 지금이 가장 좋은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감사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과거의 죄성을 돌아보지 마십시오. 예수님 믿고 새 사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전히 옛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걸림돌이 되시면요, 멈추세요. 그냥 멈추세요. 그리고 떳떳하게 신앙생활 하세요. 무엇이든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하는 음성이 느껴지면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끊으세요. 그렇게 하는 것이 과거의 죄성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때로는 뒤돌아보고 싶지요. 때로는 옛날의 삶이 그리워지지요. 담대하십시오. 용기 내시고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분은 한국 패럴림픽 선수 정호원 씨입니다. 지금까지 금메달 네 개를 딴 베테랑 올림피안입니다. 정호원 씨는 돌도 지나지 않았을 때 어머니가 일을 하느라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떨어져서 뇌병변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얼마 후 화재 사고까지 일어나면서 어머니와 네 살 위의 형은 온몸에 화상까지 입게 되었고 가난에 시달리기도 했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보치아를 접하게 되면서 삶의 동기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계 랭킹 일 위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선수입니다. 그와 그의 코치의 스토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홈통 등 여러 도구를 사용해 표적구에 공을 최대한 가까이 붙여 점수를 따내는 경기입니다. 여기서 파트너인 비장애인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장애인 선수가 지시하면 홈통 방향과 공의 위치 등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해야 합니다. 선수들의 손과 발이 되는 셈인데 중요한 건 절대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이를 어기면 점수를 깎입니다.
보고 싶은 유혹이 드실 때 있었나요?
엄청 많죠. 예, 뭐 결승전 마지막 엔드에 마지막 공. 예, 그럴 때 보면은 항상 예, 정말 돌아보고 싶죠. 예.
대신 선수의 표정과 행동은 물론 마음까지 읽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뭐 부담감도 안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동이지요. 그리고 자랑스럽지요. 아, 장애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전 끝에 올림픽 경기에서 금메달을 따는 이 정원 씨의 그 감동은 얼마나 클까요? 근데 저는 정원 씨의 감동도 그렇지만 경기를 하는 비장애인 김승겸 코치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참아야 합니다. 그의 인터뷰처럼 아무리 보고 싶어도 뒤를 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도 신앙의 여정에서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을 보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기억나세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롯의 처를 생각하라. 왜일까요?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기 때문에 소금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따르지 않고 과거를 붙잡았을 때 그녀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 됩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따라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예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구원을 주시고 저희들에게 영생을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과거를 생각하며 과거를 잊지 못해 방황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있사오니 더욱더 큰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어 아버지 하나님 앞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아들, 딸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 있다 할지라도 오로지 하나님과 또한 구원과 영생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새롭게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 나아가겠다 결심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희들의 교회와 저희들이 살고 있는 나라들과 지금 이 시간에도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고 있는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